그렇다면 이렇게 스스로를 낮추는 겸손을 실천하면 도대체 어떤 놀라운 이점들이 있을까요? 어떤 전략적인 우위를 가질 수 있는 걸까요? 오늘 이야기의 가장 핵심적인 역설이 바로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. 주 앞에서 낮추라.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. 높아지는 진짜 비결은 아이러니하게도 먼저 아래로 내려가는 데 있다는 겁니다. 이걸 위대한 반전이라고 부를 수 있을 텐데요. 그림으로 보면 아주 간단해요. 스스로를 높이려고 하는 교만은 결국 우리를 더 낮은 곳으로 끌어내리고요. 반대로 스스로를 낮추는 겸손은 결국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 올려준다는 거죠.
근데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. 높아지는 건 진정한 겸손의 결과물이지 겸손을 실천하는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내가 이렇게 겸손하게 굴면 높아지겠지? 하는 보상을 바라는 순간 그 겸손은 의미를 잃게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언제 높아질지는 더 높은 힘이 결정한다는 게 이 관점의 설명입니다.
자, 드디어 마지막 섹션입니다.